반갑습니다. 워치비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알리익스프레스 세일 시기에 맞춰서 사볼만한 시계가 뭐가 있는지 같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하는데요. 저도 장바구니에 넣어두고서 구매를 고려하고 있는 수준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웬만하면 유명한 거 말고 잘 살펴보지 않았을 법한 모델들로 추려보려고 하죠. 영상에 앞서서 구매한 제품들이 아니라 품질을 확신하지 못하는 점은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 구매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서론은 짧게 하고 바로 시작해보죠. 처음으로 소개하는 시계는 Akires라는 쿼츠 제품입니다. 원형 다이얼의 tonneau case의 디자인이 인상적이어 보이네요. 어, 이 시계는 세일가로 백십칠 달러 정도에 구입이 가능해 보이죠. 쿼츠치고는 가격이 좀 하는 편입니다. 그래도 스펙은 좋네요. 케이스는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직경은 사십삼 점 오 밀리미터, 그리고 사파이어 글라스, 일본 세이코사의 브이케이 육십삼 쿼츠가 장착되어 있죠. 크로노그래프 메카 쿼츠로 알려진 모델입니다. 그리고 방수는 오십 미터의 성능을 보이며 야광은 스위스 비더블유지 나인 루미노바로 소개가 되네요. 두 개의 대칭형 서브 다이얼, 그리고 파일럿 watch 같은 hands와 인덱스의 구조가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벨앤로스 느낌이 살짝 있는데 더 비슷한 디자인을 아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계는 Benyar의 오일칠칠 모델로 롤렉스의 익스플로러를 오마주한 시계이죠. Benyar에서는 드물게 보이는 오토매틱 모델이며 사양은 약간 낮추면서 가격이 사십이 달러 정도로 저렴하네요. 어, 디자인이야 워낙에 유명한 롤렉스 익스플로러를 따라했으며 군더더기 없이 전천후로 착용할 만한 스타일입니다. 어, 블랙, 블루, 화이트 세 가지 옵션을 지니고 있죠. 사양은 스테인리스 스틸 케이스의 직경은 사십일 밀리미터, 하드렉스 글라스의 중국산 오토매틱 mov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수는 오십 미터의 성능을 지니고 있네요. 알리에서 익스 오마주가 많은 편은 아닌데 이 가격에 나온 오토매틱이라는 점에서 주목할 만해 보이죠. 개인적으로 삼십팔 밀리미터 사이즈 하나만 만들어줬어도 잘 팔렸을 것 같습니다. 어, 다음은 Gladster의 크로노그래프 쿼츠 시계이죠. 엘 오공공육 지라는 모델로 현재 사십일 달러 정도인데 사십 달러로 아주 약간 할인될 것으로 보입니다. 디자인이 인상적인데 블랙과 화이트, 실버의 컬러 대비해 세 개의 서브 다이얼이 들어간 형태이죠. 컬러 옵션은 all black 모델까지 총 두 가지로만 구성이 되어 있으며 official store에서는 bracelet 모델 하나만 판매 중에 있습니다. 사양을 살펴보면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사십이 밀리미터 직경, 사파이어 글라스, 그리고 일본산 크로노그래프가 장착되어 있죠. 소개상으로는 미요타 쿼츠로 나오는데 브이디 오십칠 모델로 추정이 됩니다. 알리에서 사만 원대 쿼츠 시계면 비싸다고 느낄 수도 있겠지만 일본산 크로노그래프 쿼츠를 장착하고 있다는 점은 어느 정도 납득이 가네요. 어, 이 제품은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노스엣지라는 브랜드의 디지털 시계입니다. 바로 가비아투라는 모델이죠. 리뷰해보고 싶은 시계 중 하나인데 가격이 평소에 구십 달러대로 좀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번 세일 시기에는 칠십에서 팔십 달러 정도의 구입이 가능해 보입니다. 케이스 알맹이는 동일하고 bracelet이나 rubber band의 컬러에 따라서 총 여섯 가지 옵션을 지니고 있죠. Bracelet 모델이 rubber보다 구 달러 정도 비싸게 팔고 있습니다. 이 시계의 장점은 디지털 시계답게 다양한 기능과 방수 성능이죠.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사십칠 밀리미터의 직경, Hardlex glass, 디지털 move가 장착되어 있고 방수는 이백 미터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기능이 상당히 많네요. Altimeter, 바로미터, 컴파스, thermometer, pedometer, 캘린더, 이십사 시간계, 카운트다운, 스톱워치, world time function, 배터리 표시, 이엘 백라이트 등 엄청난 수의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항공용부터 아웃도어, dive까지 육해공으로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한 시계라고 보죠. 어, 다음 제품은 Luobin이라는 시계인데 세 개의 sub dial과 telemeter 다이얼이 인상적인 제품입니다. 어, 마치 융한스 마이스터 telemeter 모델을 연상시키는 시계이죠. 세일 시기에 백사십육 달러 정도의 구입이 가능해 보이며 bracelet 혹은 가죽 밴드에 따라서 두 가지 옵션을 지닙니다. 판매처에 여섯 가지 옵션이 나오는데 이 뒤에 네 개의 모델은 telemeter 디자인이 아닌 미니멀한 디자인의 다이얼이죠. 가격은 같으니까 뭐 취향에 맞게 고르면 될 것 같네요. 재질은 삼일육 엘 스테인리스 스틸이며 직경은 사십일 밀리미터, 도명 Hardlex glass에 중국산 automatic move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오바오 automatic move라고 소개가 되는데 시걸과 비슷해 보이고 뭐 딱히 정보를 찾아볼 수는 없어 보이죠. 조금 비싼 편이긴 해도 알리에서는 좀 보기 드문 디자인의 제품이라서 고려해볼 만하네요. 그 다음은 Grmont라는 시계입니다. 이게 이렇게 읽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요. 전형적인 다이버 디자인 및 기능을 지닌 시계로 전용 rubber band로 구성이 된 스포티한 제품입니다. 컬러 구성이 꽤 많죠. 베젤과 다이얼 컬러에 따라서 총 다섯 가지 옵션을 지니고 있으며 가격은 세일 시기에 육십사 달러 정도에 구입이 가능한 쿼츠 시계입니다. 이 제품도 쿼츠치고는 좀 비싸게 나온 편인데 나름 스펙이 괜찮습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사십사 밀리미터 직경, 사파이어 glass에 일본 미요타 공일오 쿼츠가 장착되어 있고 방수는 이백 미터의 성능을 보여주죠. 용두의 위치가 네 시 방향에 있으며 screw down 방식이 인상적입니다. 개인적으로 cork bezel 모델이나 all black 모델이 마음에 들어 보이죠. 단 사이즈가 좀 크다는 게 단점일 수도 있겠네요. 마지막으로 Gallant라는 브랜드의 미니멀한 패션 시계를 소개할까 하는데요. 케이스부터 rubber band까지 이어지는 팔찌 같은 디자인의 미니멀한 시계입니다. 세 개의 sub dial이 있는데도 상당히 심플해 보이죠. 음, 다이얼 컬러에 따라서 총 네 가지 옵션을 지니고 있는데 실리콘 밴드에 스티치가 처리되어 있어서 좀 독특해 보입니다. Sub dial 없이 데이트 창만 있는 모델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취향에 맞게 선택이 가능해 보이네요. 가격은 세일 시기에 삼십구 점 구구 달러로 판매할 예정입니다. 스테인리스 스틸 재질의 사십 밀리미터 직경, 미네랄 글라스에 세 개의 서브 다이얼이 들어간 쿼츠 무브가 장착되어 있죠. 그리고 방수는 오십 미터의 성능을 보여줍니다. 용두 하나로 서브 다이얼을 제어하는 방식이며 세 개 중에 하나는 초침으로 보이네요. 크로노그래프는 아니고 캘린더 기능입니다. 어, 이런 미니멀한 디자인을 선호하는 분들이 고려해 볼 만한 시계이죠. 자, 지금까지 총 일곱 개의 시계를 소개해 드렸는데 좀 일반적인 모델들은 아니어 보이죠. 알리에서 유명 브랜드들의 오마주 시계들이야 워낙 뭐 잘 아실 것 같고 제 예전 영상들을 참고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서 좀 생소한 제품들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사실 저도 장바구니에 넣어두고서 망설이는 시계들도 있죠. 따라서 이게 추천이라기보다는 참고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부디 이번 세일 시기에 득템하시길 바라면서 다음에도 다양한 주제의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